비밀의 남자 김희정, 그릇된 모성애의 표본 주화연 시선 압도. 배우 김희정이 역대급 발상으로 극의 긴장감을 높였다. 케이비에스의 일일 드라마 비밀의 남자에서 김희정 주화연 역 이 아들을 향한 그릇된 사랑으로 소름을 유발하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. 주화연 김희정 분는 자신으로 인해 아들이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음을 알면서도 여전히 자신이 원하는 대로 아들을 조종하는 뒤틀린 모성애를 실감나게 그려내고 있다. 특히 엄마, 제발 부탁인데 더 이상 나 자극하지 마 라며 울분을 토하는 아들의 말에 도리어 황당한 표정을 지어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. 그런가 하면 아들 몰래 며느리를 시험관 임신시키기 위해 건강검진을 빌미로 아들의 정자를 몰래 채취하는 등 생각지도 못한 발상으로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했다. 김희정은 우아한 외면 속에 감춰진 교활함을 완벽하게 표현하며 극의 몰입을 배가시키고 있다.